재미있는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많이들 웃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프랑스 교인인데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르겠답니다. 점심을 먹고 돌아왔는데 가장님이 하시는 말씀, 입가심으로 계피 사탕 먹을래? 그래서 깜짝 놀랐답니다. 계피를 한국 사람은 먹는구나. 그래서 싫다고 했더니 하시는 말씀, 그러면 눈깔 사탕 먹을래? 아이고, 그래가지고 그거 누구 건데요? 그랬더니 사장님 건데 몰래 빼왔답니다. 우와, 눈깔 사탕. 예. <laughs> 저녁 시간이 되어서 몸보신을 해야 하니 오늘은 우리 집에 가서 우리 아내 내장탕 먹자고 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기절할 뻔했습니다. 식당 간판을 또 보니까요, 또 놀랐어요. 할머니 뼈 해장국. 와, 미칠 뻔했습니다. 간판을 또 봤더니 할머니 산채 비빔밥. 와, 산채로 비빔밥을 한답니다. 하하하하, 웃었답니다. 자, 웃어봅시다. 시작! 하하하하. 우리는 한 달이 지나면 나이를 한 살 먹습니다. 그럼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몇 살이십니까? 실제 나이가 아니라 영적인 성숙도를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 나이를 많이 먹어도 철이 없는 사람, 유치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를 적게 먹어도 굉장히 성숙한 사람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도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성숙한 사람이 아닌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녀도 예수님을 전혀 닮지 않고 말만 말만 예수님 닮지 않는 사람들이요, 주변에 있습니다. 교회를 짧게 다녀도요, 정말 예수님을 닮은 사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영적 성숙에 있어서 몇 살 정도 되십니까? 오늘 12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자녀들아, 시작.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여기 자녀들아, 여기 자녀들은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자녀, 시작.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아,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 죄가, 사람마다 다 죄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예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을 크게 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습니다. 아멘! 예, 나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습니다. 오른손 들고 아멘! 아멘! 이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들아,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입었다. 이 말은 너가 거듭났다 이 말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다 이 말입니다. 따라합니다. 다시 태어났다. 시작! 다시 태어났다. 다시 태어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설교 포인트 첫 번째 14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아이들아, 자 시작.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 아이들아, 예, 유아기 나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 믿음으로 새롭게 태어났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이들아, 다시 말하면 유아기 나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반드시 거쳐야 할 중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아기 때 이 아이가 엄마 아빠를 알고 보면 눈빛이 다릅니다. 우리 엄마 아빠 눈빛이 다릅니다. 엄마 아빠를 보면 이 유아기 아이는 방실방실 웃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컸습니다. 엄마 아빠 품에 안기면 어머나, 아버지를 알기에 편안하게 고이 고이 잠이 듭니다. 엄마 아빠 냄새를 맡습니다. 오늘 아이들아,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유아기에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아버지를 알자. 시작. 아버지를 알자. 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아버지만 보면, 아버지만 생각하면, 하나님만 생각하면 눈빛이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만 생각하면 방실 방실 웃어야 합니다. 하나님만 생각하면 평안해집니다. 안정을 찾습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이 아무리 요란스럽고 세상이 아무리 소란스러워도 아빠만 있으면 다 됩니다. 유아기 나이 때 말입니다. 아버지만 바라보면 평안해집니다. 평안해집니다. 유아기 아이들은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다 만지면서 고장을 내트립니다. 그리고는 막 깨트립니다. 일을 저지릅니다. 사고를 칩니다. 유아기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올라가지 말라 했더니 꼭 높은 곳에 위에 올라가 가지고 꼼짝도 못합니다. 꼼짝도 못합니다. 마법의 단어만 외치면 모든 것이 다 됩니다. 이 단어가 무엇이냐? 엄마! 아무리 힘들고 일을 저질러도요, 엄마 부르면 해결이 돼요. 아빠 부르면요, 다 해결이 됩니다. 다 해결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 아들이 있는데 카톡으로 아빠 부르면요, 아빠는 해결을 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아보는 것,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인정하는 것, 하나님을 꼭 붙잡고 사는 사람, 하나님을 정말 나의 아버지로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평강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안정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아버지를 불러봐야 합니다. 어찌하여 당신은 아버지를 모르십니까? 어찌하여 당신은 아버지를 업신여기십니까? 왜 아버지를 못 믿습니까, 여러분? 아이들아, 내가 너에게 이것을 쓴 것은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두 번째 설교 포인트입니다. 청년기입니다. 청년기. 14절 중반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후반절이 나옵니다. 청년들아, 14절 후반기 청년들아 시작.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멘. 오늘 14절에 청년기, 청년들의 특징이 나오고 있습니다. 청년들은요, 따라합시다. 강하다. 시작. 강하다. 어찌하여 연약하십니까? 강하다. 두 번째 청년들의 특징은 말씀 안에 거한다. 시작. 말씀 안에 거한다. 청년들은. 세 번째 특징은요, 흉악한 자를 이긴다. 시작. 흉악한 자를 이긴다. 청년의 특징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청년인데도 밤낮 사고만 치고 돌아다닙니다. 부모에게 상처만 줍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유아기 수준이 돌아다니면서 일만 일으키고 상처만 주고 말입니다. 청년기에는 강해야 합니다. 청년들아, 말씀 안에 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흉악한 자를 이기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질문. 여러분, 지금 몇 살이십니까? 청년처럼 강하십니까? 말씀 안에 거하기는 하십니까? 흉악한 자, 많은 유혹과 시험을 이기고 있습니까? 청년이 되면 적어도 스스로 밥을 지어 먹어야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스스로 읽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래, 이 말씀을 내 삶 속에 적용해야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찌하여 많은 유혹에 넘어지십니까? 흉악한 자들을 이기지 못하십니까, 여러분? 언제까지 유혹에 넘어지고 언제까지 유혹에 자빠지시겠습니까? 청년들아, 강하여라. 흉악한 자를 이길 수 있도록 믿음으로 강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다 청년들아 시작. 청년들아, 지금 나는 몇 살이십니까? 설교 포인트 세 번째입니다. 장년기입니다. 장년기. 장년기를 여기는 아비들아 소개하고 있습니다. 14절 중반절에 아비들아, 14절 중반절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비들아 시작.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라 했습니다. 네. 와, 여기 보니까 아비들아, 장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라 했습니다. 아비들에게, 장년들에게 기대하는 유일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유아기 때는 아버지를 알았지만 장년기 때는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을 아는 것, 말씀을 묵상해 봤더니요, 그 문장 속에서는 영원성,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태초에 계신 하나님을 알았다, 이 말은 창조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태초부터 계시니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태초부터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장년 여러분, 질문입니다. 얼마나 걱정하며 사십니까? 그 질문 앞에 저도 답했습니다. 걱정해요. 우리 다 걱정하며 염려하고 삽니다. 얼마나 걱정하냐고요? 걱정하며 삽니다. 그러나 아비들아, 장년들아, 그 걱정 가운데 머물러서는 안 된다. 좌절해서는 안 된다. 아멘을 크게 하겠습니다. 그래, 영원하신 하나님이 계시지. 아멘. 그래, 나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아멘. 아비들아, 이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신음하는 소리를 듣고 계시지. 아멘. 여러분, 아비들입니다. 더 이상 걱정 그 자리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좌절해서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한 자매가 큰 불치병에 걸렸습니다. 왜 걱정이 안 되겠어요? 왜 슬퍼하지 않겠습니까? 왜 절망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아비들아, 장년들아, 태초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알라 이 말입니다. 구렁텅이에 남아있지 말거라. 걱정의 자리에서 좌절하지 말라. 아멘을 크게 하겠습니다. 맞아, 하나님은 전능하시지. 아멘. 여러분이 해야 할 말입니다. 맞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잖아. 아멘. 이거 하는 겁니다. 장년들은요. 아비들은 말입니다. 맞아, 하나님은 나를 지으셨지. 믿으시면 아멘. 이겁니다. 아버지 어머니 여러분, 나를 이 수렁에서 건져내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세상으로 인도하실 거야. 그분은 전능자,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실 거야. 아멘. 이런 분들이 아비들아입니다. 지금 당신은 몇 살이십니까?